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 너무 흥분하신 것 같아요, 지금. 평소에 별로 이렇게 환영해 주시지 않다가 꼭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저를 요란스럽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활절은 그 어떤 날보다 감격과 소망으로 채워지는 날입니다. 이런 복되고 귀한 날에 저희 명성교회가, 저희 부족한 교회가 부활절 연합예배를 섬기게 되어서 큰 기쁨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시간 명성교회 모든 성도들을 대신해서 오늘 부활절 연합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교회와 교단과 그리고 기관을 섬기시는 목사님들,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 3년째 부활절 예배 개근하시는 우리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우리 존경하는 국회의장 김진표 장로님과 또 각계에서 오신 귀한 지도자들과 인사님들을 또 마음 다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섬김을 기쁨으로 알고 또 사명으로 알고 열심히 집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모든 준비위원회, 특별히 명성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명성교회는 앞으로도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나시도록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